천하동굴. 천하가 무슨 뜻이죠? 천하라, 천화, 천하라 무슨 뜻일까? 여기 낭떠러지네요. 어휴, 어휴, 이곳에서 기도를 하셨습니까? 참선을 하셨습니까? 좋은 기운 받고 갑니다. 용맹정진하십시오. 우리 같은 산채인도 다 같은 동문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런데요. 같은 동문 아닙니까? 오늘 좋은 사람 <laughs> 만나게 해주십시오. 욕심이 아니라, 네, 살아가는데 요긴하게 쓰겠습니다. 버섯 색감이 참 이쁜 것 같아요. 이제는 충남 내륙 지방에도, 여기 논산 지역이거든요. 내륙 지방에도 이렇게 춘난이 많이 자생하네. 이제는 기온이 변해서 그런가. 예전에는 이렇게 난초가 없었는데 아무리 양지 발랐다 그래도. 참 난초가 많네. 어이구, 어이구. 이거 파보는 거는 혹시 생강근인가 아닌가 볼라 그러는 거예요. 충남 내륙지방에 생강근이 거의 없거든요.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.
한 30분만 여기 뒤져보고 다시 산 보러 가야죠. 저기 들어갈 수 있어요? 나는 못 들어가요. 난 저런 거 보면 내 빼는데, 참 이놈의 유튜브 각이라는 게 뭔지 산삼을 못 캐니까 이런 거 찍고 있습니다. 난 못 들어가. 쉽지 않습니다. 쉽지 않아. 이런 너덜지대 올라가는 데는 참 힘들죠. 이런 너덜지대 올라갈 때는 신발이 미끄러져 가지고 되게 힘들잖아요. 네. 이렇게 사람들 참 고생 고생 해가지고 겨우 아주 산삼을 본다는 건 사실 실력도 실력이지만은 저 같은 이렇게 이제 거의 뭐 사실 초보라고 봐야죠. 초보라고 봐야 되는데 그냥 두 발이 멀쩡하니 그냥 열심히 다니니까 어쩌다 한번 얻어 걸리는 건데, 근데 올해 초에 작년 구강터에서 뒤지다 못 찾아가지고 그 근처에서 발견한 삼이 있어요. 그거를 이제 연수는 얼마 안 됐어요. 최고 많이 먹은 게 한 10년 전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거랑 한 세트 맞춰가지고 올렸었거든요. 카페 올려가지고 요즘에 또 코로나도 코로나고 불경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비싸게 안 올렸어요. 그냥 한 장례산보다 조금 더 비싼 가격? 예. 장례산 가격보다 한 5, 6만원 더 올린 가격? 그 정도 올려가지고 했는데 안 팔려가지고 뭐라더라, 당근 마켓인가, 요즘에 마을 자기 사는 곳 근처에 그 파는 거 거기다 올렸는데 어떤 분이 댓글 달으셨더라고요. 이게 항이 먹었으니까 이거 장례삼이라고 사기치지 말라고. 물론 항이 먹으면 그런 의심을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단정적으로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글을 올려 댓글을 다니까 참 근데 속상하더라고요. 그 전화번호를 노출이 돼요. 그거는 또 그래가지고 전화해서 뭐라고 이제 한번 대판 싸울랬는데 하여튼 산삼을 캐도 저는 모르겠어요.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판로가 없어가지고 그냥 카페 하나 올리고 참 그랬었는데, 하여튼 좀 그렇더라고요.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아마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. 산삼을 겨우 고생해서 팔아가지고 팔려고 올렸는데 그 산삼에 대한 평을 하는 거죠. 어이구, 이거 어떤 선배분이 제가 일부러 사람이 안 닿을 만한 곳으로 왔는데도 이게 물병이 있네. 네, 하여튼 그런 경험 많으실 거예요. 그 중에는 좀 나쁜 의도로 나쁜 마음 먹고 하는 분도 있을 테고, 뭐 어차피 세상 사는 곳에 돈이 몰리면 이런저런 변칙들도 많고 사연들도 많고 그런 거겠지만, 오늘 <laughs> 제가 보기에 오늘 깡산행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. 그래가지고 이런 썰을 하나 풀었습니다. 어? 이게 뭘까? 왜 이런 표식을 했을까? 저 밑에 좀 전에 물병이 있었고, 선배께서, 오, 야, 이거 멋있다, 이거. 선배께서 이 돌을 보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세워두고 가셨구나. 아직 산을 다니려면 한 4시간을 더 다녀야 되는데 이거 짊어지고 다니면 퍼지겠죠? 근데 집 시골집이라 마당이 넓어서 이런 거 갖다 놓으면 이쁠 것 같기도 한데 제법 멋있네. 근데 <laughs> 있어보자. 뭐 시골집에 갖다 놓으면 이쁠까? 오, 제법 운치가 있다. 거꾸로 세워도 세워질 것 같은데? 요거를 저 산 아래 계곡 아래 아유, 모르겠다. 이쁘다. 가져가고 싶다.
요새 다이어트 한다고 뱃살이 나와가지고 그거 뱃살 빼보려고 뭐 지방을 먹으면, 지방기 있는 음식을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탄고지 했는데, 그러니까 탄수화물 적게 먹고 지방 좀 많이 먹고 그거 했는데, 어우, 산에 와서는 그런 거 했다가는 큰일 나겠네요. 평소보다 체력이 평소에 한 60% 되나 체력이? 저쪽 산 넘어, 아, 저쪽 능선 넘어서는 산이 다 가파랐거든요. 그 다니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왔는데, 여기 산이 지금 고지가 한 600고지 정도 되는데 이쪽은 또 산이 참 순하네요. 산이 마음이 탁 편하고. 지금 3시가 넘었는데 여기 좀 뒤지다가 내려가야겠습니다. 오늘은 아무래도 깡의 기운이 느껴지네요. 오행이라도 하나 봐야 되는데. 참 오묘합니다. 오묘해. 어떻게 이렇게 오묘할 수가 있을까? 이 삶이 오묘한 게 아니라요. 제가 이제 다 포기, 이제 몸이 좀 체력이 떨어져가지고, 너무 피곤하더라고요. 어저께도 아침 점심 먹고 저녁을 굶고, 예. 오늘 아침도 그냥 간단하게 먹고, 지금 체력이 말이 아닌데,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내려가려고 마음을 접는 순간에 삶이 보여지네요. 참 그게 오묘하다는 거예요. 참 상군데 참 진짜 오묘하다 오묘해.
여기 지금 땅이 제법 비옥한 것 같아요. 땅이 비옥해가지고 잎장도 제법 상군데 제법 크고. 진짜 오묘하다, 오묘해. 이 난초 이거 범상치 않은데? 보여지시나요? 이걸 아롱이라 그래야 되나? 확대해 볼게요. 이 보이시나요? 이 표면이 알록달록한 거 보이시죠? 이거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햇볕에 이쪽 알록달록한 그 사이사이로 이렇게 빛이 보이더라고요. 멀리서. 그래가지고 이 멀리서 제가 이거 확인하고 왔는데, 야, 이 산에서 이런 난초가 나온다고? 이걸 뭐라 그래야 돼? 이거를 삽이라 그래야 되나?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? 이게 지금 알록달록 하면서 이 모서리로 이 녹이 약해요. 녹이 알록달록한 부분, 그 알록달록한 부분이 녹이 좀 진하고, 그렇지 않은 부분은 녹이 약해가지고, 아예 좀 보이시죠? 뭔가 좀 독특한 그런, 아, 나 표현이 맨날 이렇게 단순하냐. 독특한, 뭐 겨우겨우 고생고생 이런 거밖에 없네, 표현이. 책 좀 읽어야겠습니다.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이거 어떻게 이런 난초가 여기 있지? 이곳은 난초가 다 생각하기가 힘든데. 이거는 집에 모셔가는 게 아니라 고이 모셔가야겠습니다. 제법 범상치 않은 그런 난초 같아요. 그리고 녹도 약해가지고 잎 색깔도 약간 연해요. 아, 이건 누가 먹은 거야? 고라니야, 토끼야. 걸리면 아주 그냥 통구이를 해먹는다, 아주 내가 그냥. 이거는 그리고 변이 이렇게 폭이 참 짧잖아요. 짧은 거는 자생지에서 겨우 이제 근근히 살아가는 그런 난초라서 이게 폭이 짧아요. 이건 그냥 제 소견이니까 그냥 제 소견이에요. 근데 이런 폭이 짧은 난초가 분에 심어가지고 영양분을 이제 제대로 받고 하면 발전이 잘 되더라고요. 발전이 잘 되고 하면 되게 괜찮아 보이는 난초 같네요. 아이고, 천하 동굴 우리 동무님 감사합니다. 오늘은 참 많이 감사드리네요.